평택의 인구는 이제 60만을 바라보고 있고 장당동에도 4,500여 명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이들과 알고 지냅니까? 많아야 몇십 명, 더 많아야 100여 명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전화번호부에 한 900여 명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 그들 가운데서 정말 밀접하게 농밀하게 전화하고 소식을 주고받는 사람은 한 30여 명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많은 사람들과 여러분의 전화번호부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과 얼마나 농밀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마음 터놓고 서로의 아픔을 나누며 희로애락을 함께하는 사람은 정말 손에 꼽을 만큼 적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입니다. 그 소수의 관계만으로도 우리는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자기 삶에 진짜로 중요한 몇 사람에게서 받는 사랑과 지지와 격려와 응원만으로도 마음이 채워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대상을 심리학에서는 중요한 타인이라고 명명합니다. 뭐라고요? 예, 중요한 타인. 중요한 타인은 첫 번째로 부모입니다. 그래서 부모와의 애착과 대상관계가 좋으면 좋을수록 행복과 사회생활의 척도가 매우 높아지게 되어집니다. 거꾸로 부모와의 애착에 실패하고 대상관계가 뒤틀려지면 불안이 커지고 사회와의 만남이 어려워집니다. 이렇듯 인간에게 중요한 타인의 역할로서 부모라는 존재는 가히 절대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시작된 인간관계망은 살면서 조금씩 넓어져 가지만 그 한계는 거의 몇 명에서 몇십 명으로 축약되어집니다. 주변에 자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정말 고통은 자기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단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죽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도 부모님이 있었을 텐데요. 애착과 대상관계가 안 됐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부모라는 역할, 가정이라는 역할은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점점 그 인간관계망이 넓어져서 많게는 몇 명, 몇십 명, 이 사람들과 농밀하게 살 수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의 가치는 참으로 귀한 겁니다. 몇백 명, 몇천 명하고 농밀하게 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몇 명하고도, 아니 내 부모와 내 자식하고도 농밀한 관계를 맺지 못하고 그냥 밥만 함께 먹다가 시간이 되면 죽으면 묻어주고 또 그 뒤를 따라가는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게 인간 관계입니다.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작은 중요한 타인과의 테두리를 넘어 전혀 알지 못했던 이들과 연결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업무를 추진하거나 계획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높은 지위에 있는 타인을 만나야 할 때가 생깁니다. 이럴 때 우리는 그 중요한 사람과 잘 알면서 나를 그 중요한 사람에게 소개해 둘 수 있는 또 다른 사람을 찾게 됩니다. 즉 다리 역할을 해줄 사람을 필요로 하는 거지요. 이렇게 되려면 신뢰성이 필수입니다. 다리 역할을 해줄 사람이 내가 만나야 할 그 사람에게 정말 신뢰를 받고 있어야 되고요. 또한 내 부탁을 자기 일처럼 힘써줄 수 있는 그런 신뢰로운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중간 매개인들이 신실하지 못한 경우 도리어 낭패를 보게 되지만 신뢰롭다면 길이 열리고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바로 그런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예루살렘에 유월절을 맞아 모여든 수많은 대군중 속에는 헬라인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기원전 330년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에게 정복당했던 이스라엘은 로마에 재정복되기까지 오랫동안 헬라의 영향 아래 있었기에 이스라엘 전역에는 예수님 당시까지도 헬라인들이 흩어져 살고 있었습니다. 그 헬라인 중 몇 명이 유월절을 맞아 사방에서 상경한 유대인들로 북새통을 이루는 예루살렘에 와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데 온 유대인들이 뛰쳐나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이스라엘의 왕을 연호하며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환영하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이 예수님을 헬라인들이 만나고 싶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들과 예수님 사이에는 아무런 연이 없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종교적으로 이방인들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았기에 예수님 앞에 불쑥 나설 처지가 헬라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자기들 사이에 다리를 놓아줄 누군가를 찾았고 예수님의 제자인 빌립을 선택을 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에게는 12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주님과 더욱 가까운 중요한 타인으로 사복음서에서 계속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에게 청탁하는 것이 훨씬 확실하게 좋은 결과를 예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헬라인들은 빌립에게 청을 넣었을까요? 1964년 3월 13일 미국 뉴욕 퀸스 지역에서 한 살인사건이 일어납니다. 젊은 여성 키티 제노비스가 거리에서 강도에게 습격을 당했고 그녀가 숨지기까지는 무려 45분이 걸렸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당시 그 장면을 최소 38명의 이웃이 목격하고도 아무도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다라는 점이었습니다.
물론 당시에는 핸드폰이라는 것이 없고 가정마다 전화기도 흔치 않을 때였기에 신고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45분 동안 38명이 강도 장면을 보았으면서도 돕거나 신고하지 않았다는 것은 너무 어처구니 없는 일이었습니다. 언론은 이 사건을 통해 인간성은 죽었다고 외쳤습니다. 얼마 전에 바로 이 제노비스 이 사건이 방송에도 조명이 되었습니다. 인간성은 죽었다, 언론이 떠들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심리학자들은 이 비극을 다른 시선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그들은 인간성이 죽은 것이 아니라 책임 분산 가설, 곧 방관자 효과라는 것을 제시했습니다. 즉 사람들이 많을수록 오히려 책임을 느끼지 않게 되어 아무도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방관자 효과는 큰 교회일수록 더합니다. 제가 노회 서기로 지금 많은 교회들을 방문하고 많은 교회들을 제가 돌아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꾼들이 없어요. 사람은 많은데. 근데 우리 교회는 사람은 적은데 일꾼들이 많잖아요. 사람이 많아지면 그만큼 누가 하겠지? 누군가는 하겠지? 내가 아니어도 누가 도와주겠지라는 생각이 결국 아무도 행동하지 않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심리학의 영역을 넘어 오늘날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내가 아니어도 뭐 다른 누군가가 전도하겠지. 그러나 그 다른 누군가는 끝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도 나도 내가 아니어도 우리 어머니 전도하겠지. 뭐 내가 아니어도 우리 형님 누가 전도하겠지. 내가 아니어도 우리 아들, 딸 언젠가는 누가 전도하겠지. 다 이러고만 있으니까요. 결국 내가 그 사람에게 마지막 복음을 전해줄 중요한 타인이었는데 그 책임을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니, 실제로 저는 그 책임을 못하고 부모, 형제를, 자식을 놓치는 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책임이 분산된 방관자 효과는 심리학의 이론이 아니라 죄로부터 기인된 인간의 본성적인 게으름이자 책임 회피입니다. 여러분, 게으름은 무능이 아니라 죄입니다. 게으름은 심각한 죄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남편을 누가 하나님께 인도해야 할까요? 내 소중한 자녀를 누가 전도할까요? 그들에게 누가 중요한 타인일까요? 누군가 할 것이 아닌 그에게 중요한 타인인 내 몫이라 생각하는 사람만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장로님, 우리 아들 어떻게 좀 해보세요. 사모님, 우리 딸 좀 어떻게 좀 해보세요. 아니요, 더 중요한 타인인 내가 하지 못하는데 누가 해요? 못해요.
중요한 타인을 나라고 가정해 봅시다. 내가 나를 하나님께로 전도하지 못하는데, 내가 나를 하나님의 제단 앞에, 내가 나를 하나님의 성전 앞에, 내가 나를 십자가 앞에, 내가 나를 부활의 그 찬란한 아침으로 내가 나를 끌어가지 못하는데 누가 나를 끌어갈 수 있습니까? 이해하셨습니까? 나 자신조차 책임을 분산시킵니다. 이런 방관자가 되는 것, 이것은 게으름이고 죄악입니다. 내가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성령님 앞에 내어놓고 고침받기를 원하지 않는 인지적인 구조를 가진 이상 그 사람은 누구도 고침받을 수 없습니다. 다시 본문 상황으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왜 하필 12명의 제자 가운데 헬라인들이 빌립을 찾았을까요? 요한복음 1장 43절에서 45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쫓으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가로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가로되 와봐라 보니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을 처음 만난 빌립이 제일 먼저 한 일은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 예수님께 소개한 것이었습니다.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어? 라고 비아냥거렸음에도 끝내 예수님께 데리고 가서 그 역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빌립은 시키지 않아도 부탁하기 전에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전해주는 오지랖이 넓은 사람이었습니다. 절대 빌립은 방관자, 책임 분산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책임을 자기가 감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즉 그는 남의 일을 자기 일처럼 여기는 따뜻한 마음을 지닌 자였습니다. 이 모습이 그의 말투와 얼굴 모습에도 보여졌을 것이기에 헬라인들이 쉽게 빌립에게 다가와 청탁할 수 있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하나가 제기됩니다. 빌립은 요청을 듣고 혼자 처리하지 않고 안드레를 찾아갑니다. 혼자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예수님께 다이렉트로 가서 얘기하면 된대요. 그런데 왜 안드레에게 찾아가서 헬라인들이 나에게 선생님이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만나 뵙게 해달라고 말을 했습니다 라고 왜 안드레에게 찾아간 것일까요? 그리고 왜 12명의 제자 중에 안드레였을까요? 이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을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나오는데 여기에서도 단서가 보입니다. 갈릴리 들녘에 모인 수만의 무리를 보시며 예수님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이때 제자 빌립이 현실적으로 사람들을 돌려보낼 수밖에 없다고 답을 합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달랐습니다. 무리 속을 누비며 먹을 것을 찾기 시작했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어린아이를 데려와 예수님께 소개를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2만 명도 넘는 상황에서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가 별 소용이 없어 보였지만 그는 그것조차 주님께 드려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빌립은 오지랖은 넓었지만 이해타산도 빨라서 아니다 싶으면 전혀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포기도 빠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작은 것도 소홀히 여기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결과 주님은 이 안드레를 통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빌립은 이러한 안드레의 장점을 알고 자신의 쉽게 포기하는 약점을 잘 알고 있었기에 혼자 처리하지 않고 안드레를 찾게 된 것입니다. 빌립에게 있어서 안드레는 믿을 만한 사람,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 안드레와 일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맺게 될 거라고 믿겨졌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 두 사람의 성실한 행동이 이방인들을 최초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선교의 서막이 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함은 위대한 설교나 놀라운 기적에 있지 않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배려하고 내 일처럼 돌봐주는 중요한 타인이 되는 사람들을 통해 일어납니다. 완벽하고 완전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해 타산도 할 줄을 알지만 그래도 작은 일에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실제 한번 볼까요? 우리 교회에서 누가 전도를 제일 많이 했습니까? 목사입니까? 장로님들입니까? 아닙니다. 정말 볼품없고 이름 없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사람을 보고 사람들이 교회를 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내 삶은 과연 누군가를 예수님께로 이끌고 있습니까? 내 말, 내 태도, 내 행동은 사람들로 하여금 나도 저 사람하고 교회 다니고 싶다라는 생각을 일으키고 있습니까? 저 사람이 다니는 교회라면 나도 예수님을 믿고 싶은 마음을 만들어내고 있을까요? 아니요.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내 어머니가 교회를 다니는 거 보니 나도 교회 다니면 정말 행복하겠다. 내 형제들이 교회를 다니는데 내가 교회를 나가지 않으면 이 다음에 내세에서 내가 저 형제와 내 부모를 못 만난다면 어떻게 되나 하면서 믿음에 합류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여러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까? 그리고 나는 아직 믿지 않는 나의 중요한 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안드레와 빌립과 같은 삶의 자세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여 가장 가까이에 있는 중요한 타인들의 영혼을 책임지기는커녕 방관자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에게 책임져준 영혼인데 내 책임을 하지 않아 멸망한다면 어찌 되는 것일까요? 정말 끔찍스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들고 계신 핸드폰에 언젠가는 하늘이 무너지는 소리로 누군가 다급하게 죽었어요. 우리 유신이의, 우리 하영이의 전화통에 갑작스럽게 우리 아내로부터 전화가 가는 날이 올 겁니다. 야, 너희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우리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끝없이 계속해서 우리가 이런 당황스러운 일들을 겪으며 왔습니다. 여기서 비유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우리 용건이의 전화에 언젠가 미나로부터 전화가 오는 날이 올 겁니다. 야, 엄마가 돌아가셨다. 제가 저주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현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날이 다 온다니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그런 날이, 그런 당황스러운 전화가 왔을 때, 뭔 소리야? 우리 엄마는 천국으로 이사하셨어. 할렐루야. 그리고 또 축복합니다. 최소한 우리 부모님들의 전화기에 벨이 울리고 내 자식이 잘못되었다라는 전화가 그 전화만큼은 오지 않는 부모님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의 삶에 있어서 빌립과 안드레와 같은 삶을 따뜻한 다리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정말 끔찍스러운 일일 겁니다. 이런 점에서 베드로나 요한보다 존재감이 떨어지는 빌립과 안드레는 우리에게 영적인 큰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잘난 것보다 부족하지만 책임감을 가진 사람이, 대단한 실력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혼자만 잘난 것보다 합력할 줄 아는 사람이 도리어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가능성이 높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사회가 능력과 실력을 인정하기에 요즘 사람들은 자신들의 부족함 때문에 너무 쉽게 낙심하고 깊은 침륜에 빠집니다. 여러분, 능력 없는 건 죄가 아니에요. 실력이 약한 것은 죄가 아니에요.
공부도요, 잘할 애들은 잘하고요, 못할 애들은 못하는 거예요. 30등, 40등 하는 애들이 죽으라고 공부해야 20등 겨우 가요. 1등 하는 애들이 공부 아무리 못해도 10등 안에 있어요. 그건 그 사람의 능력이고 그 사람의 은사이지 그것은 내가 움켜쥐고 고민해야 될 죄가 아니에요. 이 현대사회는 능력이 없고 실력이 없으면 꼭 죄인 취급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큰 침륜에 빠집니까? 일이 안 된다고, 나 몰라준다고 막 서운해하고 속상합니다. 스트레스 지수가 높고 마음의 불안과 우울 수치도 높습니다. 그렇게 잘 먹는데, 좋은 옷 입고 있고, 그렇게 삶이 괜찮은데 막 속으로 푹푹 썩어들갑니다. 그런 분들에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장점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약점이 아니라 장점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능력 있고 실력이 출중한 사람들이 얼마나 됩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말 만족할 만큼 정말 나는 괜찮은 인생이야 라고 뽀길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 이 세상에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저는 극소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부분은요, 열등감과 수치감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내가 배려하고 따뜻하게 사람들을 사랑해 줄 수만 있다면 빌립과 안드레처럼 쓰임받지 않겠습니까? 그 아픔과 그 고통을 누구보다도 잘 느끼고 잘 알기에 내가 먼저 책임 분산을 하지 않고 그 책임을 끌어안고 더 감싸주고 더 지지하고 더 격려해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부자라고 돈을 잘 쓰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고생해 본 사람들이, 오히려 병에 걸려서 고통해 본 사람들이 그 똑같은 그 사람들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자기의 에너지와 자기의 물질을 사용합니다. 계속해서 건강해 본 사람, 계속해서 돈이 많아 본 사람, 어려서 태어나서 금수저로 살아온 사람들이 10원 한 장 누구에게 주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건 거예요. 그런데 똑같이 고통하고 괴롭고 그런 아픔들을 겪었다면 여러분, 그것이 장점이 되어서 그 사람들을 우리가 좋은 안내자 역할로 예수님께로 인도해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의 약함이 도리어 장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무엇입니까? 천지사방에 나에게 중요한 타인 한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에게만은 내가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믿는 것 아닌가요? 아멘 해야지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의 생명과 맞바꾼 사람들입니다. 저는 우리 유신이, 유민이, 유아를 제 젊음 40대 그리고 56세까지 제 인생과 맞바꾼 애들입니다.
제가 입양할 때 주변에서 다 말렸어요. 너 나이 먹어서 무슨 고생하려고 그러냐. 먼저 가신 우리 황규성 목사님, 우리 민장로님 어머니랑이 유민이 유아 입양할 때 다 말렸어요. 유신이 하나만 된다고. 저는 제 인생과 맞바꾼 애들이에요. 근데 우리 애들을 제가 소홀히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님 당신의 아들과 십자가에서 맞바꿔서 여기에 앉혀놓은 사람들입니다. 천지사방에 나에게 중요한 타인 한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은 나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로서 나를 바라보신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알고 계신다고 에베소서가 증거하고 있습니다. 지구 나이가 45억 년이랍니다. 그런데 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 하나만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고통스럽게 죽으셨습니다. 오직 한 가지 이유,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완벽한 다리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굳세게 연결되어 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길 앞에는 천국으로 향하는 든든한 다리가 떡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으로부터 내려온 믿음의 끈이 우리를 강하게 끌어가고 있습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믿음이 더욱 선명해지고 천국으로 이사하는 소망이 더욱 명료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구원의 은혜를 교리로만 생각하니까 싱숭생숭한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하나님께 주목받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죽으심이야말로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그 어떤 증명보다도 더 깊고 분명한 증명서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값과 맞바꾼 귀한 존재들입니다. 재물이 부족해도 귀한 존재입니다. 돈벌이를 잘 못해도 하나님께 소중한 존재입니다. 성적이 떨어져도 시험에 불합격해도 나의 귀한 존재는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는 이유는 사람들의 인정과 세상적인 영광이 아닙니다. 우리는 믿는 것 자체로 빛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제 아이들이 저하고 함께 밥을 먹고 한 공간에 있고 예배하는 것만으로도 저에게는 빛이 납니다. 우리 그렇게 반항적인 유아가 조금 순해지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어마어마한 기쁨이 되고 그날 집에서 통닭 파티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에게 우리 모두는 그런 귀한 존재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빌립과 안드레처럼 오지랖 넓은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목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을 그리스도 예수께로 인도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누군가를 공감해주고 책임져주는 성실하고 따뜻한 삶, 거기에서 우리의 삶은 더욱 가치 있게 되어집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깨어진 세상 속에서 낙심하고 고독과 상처 속에서 길을 잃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싶어 하지만 직접 할 수 없어서 따뜻한 다리가 되어줄 사람을 찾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우리 옆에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방관자로 살아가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 아닌 이 시대의 빌립과 안드레를 보내기를 원하십니다. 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이 설교를 듣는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용히 사랑하고 성실하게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끝까지 지지해주고 참아주는 마음 하나면 됩니다. 우리 천재가 저한테 살짝 오더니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저 검정고시 합격했어요. 제가 뭐라고 얘기했게요? 잘했다 했을까요? 잘했다. 그건 자, 점프 점프 해봐. 고양이 점프해봐. 개한테 이렇게 해봐. 점프해봐. 점프 쫙 하면 잘했다. 훈련시키는 거예요. 와! 와! 놀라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공부 시험 성적 올리면 잘했다 그럽니까? 합격 들어가도 잘했다 그럽니까? 끊임없이 아이들에게 압박하는 겁니다. 나중에 떨어지면 나중에 그 아이들이 버티지를 못합니다. 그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놀람의 연속으로 사람을 축복할 줄 아는 부모, 그리고 우리 성도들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빌립과 안드레 같이 생명의 구주이신 예수님께 사람들을 초대하는 좋은 다리가 되도록 하십시다. 그리하면 우리의 인생의 끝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나님께 주목받고 신뢰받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